그 기교라고 하죠. 있어야 돼요. 치시고 나서 예를 들어서 얘가 치고 살짝 이렇게 뭔가 어떤 기교를 좀 부리는 거는 너무 좋은데, 이게 스윙을 할 때 전체적으로 무릎이 움직이고 상체가 쏟아지고 하는 느낌이 아니라 툭 이렇게 치고 저 그냥 끝 이렇게 들어가야 되는데, 저희 지금 어떻게 들어가냐면은 흔히 하는 실수예요.
네. 어. 음.
머리가 쏟아지고 혹은 무릎이 구부러지면서, 무릎이 구부러지는 거 먼저 보여드릴게요. 약간 이렇게 들어가는 느낌인 거죠. 이러면은 클럽 헤드가 지금 매트라서 약간 튕겨내는 느낌이 있긴 한데, 그린 주변이나 골프장 가면은 투다닥 맞고 이렇게 떨어진단 말이죠.
음.
그리하여 또 이게 약간 이렇게 팔을 미는 듯한 느낌? 저희는 어쨌든 우리가 샷을 하는 클럽 중에서는 헤드가 제일 무거운 애들이에요. 그래서 툭, 툭이 아니라 우리가 이거를 밀어버린다 라고 한다면 이것도 바로 hitting miss로 들어간다.
음.
왜냐면은 스윙 크기가 작기 때문에 저희가 조금만 움직여도 이거를 커버할 수 있는 공간이 충분히 나오지 않아요. 그래서 잡아주시고 상체가 먼저 가는 것도 아니고 발, 머리, 그 다음에 시선 고정해주시고 그냥 똑딱이처럼 바운스 밑면이 땅바닥을 튕겨내듯이 스윙 짧게 들어갔으면 툭 끝입니다.
오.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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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